안녕하세요. 실패한 나의 이야기 채널의 김성호입니다. 오늘은 미국 증시가 이 년 만에 대폭락했던 어제, 어, 증권 상황과 CPI 발표로 인해서 어떤 영향을 끼쳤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저의 TQQQ 분할 매수 진행 상황에, 상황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씨피아이란 시장에서 거래되는 소비자가 자주 쓰는 상품과 서비스의 가격을 중요도에 따라서 가중치를 주어 평균을 낸 가격입니다. 소비자의 실제 생활 수준을 예측할 수 있고요. 실제 경기 상황과 소비 구조 파악 및 각종 재정 경제 정책의 기준 및 근거가 됩니다. 미국 CPI 지수가 전년 동월 대비, 어, 팔 점 삼 퍼센트 상승해서 시장 예측치 팔 점 일 퍼센트 이상이 되면서 상회하면서 미국 증시가 이 년 만에 또 최대 폭락을 보였습니다. 그만큼 코로나 때 풀린 유동성 자금으로 인해 실질 임금 상승보다 물가 상승률이 훨씬 커져서 고물가가 지속되고 있다는 의미, 의미입니다. 요즘 월급 빼고 다 오르네라고 우스갯소리를 하는 사람이 많은데 딱 그것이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작년, 아, 올해 유월 십일 날 시장 예측치가 팔 점 육이었는데 실제가, 어, 팔 점 삼으로 나왔을 때 이제 사 일, 오 일 연속으로 계속 하락을 했고요. 어제 구월 십삼일, 어, 예측 팔 점 일에서 실제 팔 점 삼이 나왔으니까 좀, 좀 더 며칠 연속으로 하락이 되지 않을까라는 또 조심스러운 우려도 해보는데요. 어, 그로 인해서 뭐 다우존스는 마이너스 삼 점 구사 퍼센트, 나스닥 종합도 마이너스 오 점 일육 퍼센트, 나스닥 백 지수, 티큐큐큐가 추정하고 있는 지수죠. 마이너스 오 점 오사 퍼센트가 하루 만에 빠졌습니다. 그래서 인플레이션이 지속되는 것이 우려가 되고요. 그로 인해서 미 연준은 공격적인 금리 인상이 또 단행할 것으로 보입니다. 영 점 칠오 퍼센트 비피를, 어, 올리는 것도 많다고 생각했지만 이제는 일 점 영 퍼센트의 울트라 스텝까지 거론되고 있다고 하니 이게 증권가에서는 좋지 않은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저의 TQQQ 매수 일지에 대해서 또 말씀드리자면, 어, 지난주 십이일 날에 수량을 두 개 늘려서 총 이백네 개를 가지고 있고요. 어, 매수 단가 육십팔 점 육사 달러까지 좀 낮췄습니다. 여전히 수익률이 마이너스 육십이 점 사 퍼센트고요. 전체 계좌 수익률도 마이너스 오십삼 점 구사 퍼센트로, 어, 아주 저조한 기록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 미국 기업은 변한 것이 없습니다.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테슬라 보시면 애플은 조금 좀 영업이익이 줄긴 했지만 마이크로소프트, 테슬라 영업이익, 어, 견조한 상승세를 이 상승세 또는 유지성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음, 하루아침에 마이너스 십육 퍼센트에 가까운, 어, TQQQ가 하락을 보였지만 현재 지난, 지지난주, 어, 개별 종목을 조금 매도를 해서 현금 비중을 조금 늘려놨기 때문에 오히려 분할 매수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지금은 치솟는 물가, 아파트 가격 하락, 대출금리 상승, 저조한 임금 상승률로 인해서 저 또한 아주 조금 힘든 상황인데요. 이렇게 사회생활 하면서 실질적으로 경제 상황이 나의 삶에 또 직접적인 영향을 끼치는 것이 참, 어, 이게 진짜 실질, <laughs> 실전 인생이라고 생각이 되네요. 어, 늘 그래왔듯이 위기는 기회라는 생각으로 버티려고 합니다. 네, 저희는 버틸 것이고 방법을 찾을 것이고 또 잘 극복할 것입니다. 여러분 할 수 있습니다. 다 같이 조금만 더 버텨봅시다. 힘냅시다. 감사합니다.